올뉴 쏘렌토 15년식 에쿠스기어봉 액추 푸시 듀얼 타입입니다. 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세레모니 추고요. 액추 방식을 옆에를 누르고 변속을 합니다. R, N, D, M. 자, 누르고 변속, 누르고 변속. 자, 푸시 방식은 밑으로 눌러서 변속을 합니다. 눌러서 변속, 눌러서 변속. 자, P 버튼 짧게는 비상등을 이렇게 걸어드렸고요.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한번 누르면 꺼집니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길게는 빵, 이렇게, 액추는 이렇게. 자, 주차 시에는 흰색이 숨을 쉬어요. 숨쉬기 모드 깜빡깜빡. 후진으로 집어넣으면 숨쉬기가 사라집니다. 자, key off 시 세레모니. 이상 올뉴 쏘렌토 UM 에쿠스기어봉 액추 푸시 듀얼 타입이었습니다.